로마서 14장 14절 보겠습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이러므로 나는 알고 있다. 주 예수 안에서 확실하게 되었다. 왜냐하면 나는 자신을 위하여 세속적이지 않기 때문이다. 다만 그에게 어떤 세속적인 것이 있는지 세고 있다. 이것은 사람에게 세속적인 것이다. 율법 때문에 고민하던 바가 해결되고 있습니다. 율법 때문에 고민하던 바가 해결되고 있습니다. 조금 당황스러운 말이죠. 봅시다. 율법 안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였고 또한 율법을 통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지만 영혼의 문제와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믿는 자들을 예수를 믿은 자, 그 말이네요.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러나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영혼의 문제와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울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바울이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밑에 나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스데반을 죽이는 그것에 정당하다고 인정하며 가편 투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영혼이 어떻게 구원에 이르는지에 대한 그 문제를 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백성으로 율법을 통한 온전한 삶을 사는 것에 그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고민 중이던 바울, 열심히 열심을 더하던 바울을 예수님은 다메섹에서 그를 부르시고 만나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은 바울에겐 생명의 빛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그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뜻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방법과 어떻게 영혼이 구원되며 또한 영혼 구원의 주권은 하나님의 역사이며 예수 그리스도 통한 하나님의 역사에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거 알아야 돼요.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예. 바울이 가장 먼저 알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을 세속적인 사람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으로 변화시켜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세상의 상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알고 있는 율법 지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자신을 맡기는 것이 온전한 인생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된 삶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이러므로 말씀으로 산다는 것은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중심을 자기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는 것은 자기 중심이 없는 것으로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역사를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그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 이와 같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사람이 세속적이라는 것은, 여기서 세속적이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세속적이라는 것은 자기 중심을 가지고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자기 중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기 중심을 따라 문제를 해결하고 또한 선택의 기로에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곧 세속적인 사람의 가장 기본이 되는 모습입니다.
죄인이라고 해도 돼요. 죄인. 하나님 앞에 죄인. 하나님 앞에 죄인은 가장 기본적인 뭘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세속적이지 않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자기 중심을 죽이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역사를 인정하면서 하나님 역사를 행하게 됩니다. 이는 곧 거듭난 사람의 삶이 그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이 또 어려울 수 있는데요. 늘 말씀드리지만 진실하게 되는 거예요. 가장 기본이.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기본은 진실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사탄의 거짓에서 하나님의 진실로 옮겨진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거든요. 그냥 하나님의 진실로 옮겨진 사람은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을 닮아요. 그리고 이 진실과 사랑이 더해지면은요, 섬기는 사람이 돼요. 진실한 사랑으로 섬기는 사람이 돼요. 만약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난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그는 세속적인 사람이 아니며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그리고 바울처럼 살게 됩니다. 그는 거듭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속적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자기 중심으로 살지 않습니다. 세속적인 사람은 신앙생활도 자기 중심으로 합니다. 세속적인 사람은 신앙생활도 자기 중심으로 해요. 자기 맘대로 해요. 하나님도 자신이 만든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자기 신앙을 중심으로 다른 사람의 신앙을 판단하는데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것처럼 판단하게 된다는 거죠. 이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말만 하나님을 믿을 뿐 속으로는 곧 자신이 원하는 하나님만 믿는 거죠. 자신의 마음에 들어와 그 마음에 계시지 않는, 그러므로 그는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그는 하나님의 뜻이 그 자신의 마음에 들어와 그 마음에 계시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예요. 아니야, 마찬가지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와 같은 사람이 세속적인 사람이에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